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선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까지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복주사 새 은혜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산에서 온 밤을 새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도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공의와 심판으로 응답되는 성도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일곱째 인이 열리고 난 뒤에 펼쳐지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삼십 분 정도 고요해지고 요한은 그 고요함 속에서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 말씀 안에 성도의 기도가 얼마나 결정적이며 무게 있는지를 우리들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일 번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앞 금 제단에 드리기 위해 천사가 금 향로에 담은 것은 무엇입니까? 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아멘. 천사가 금향로에 담은 것은 많은 향, 그리고 그 향과 결합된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이 향은 단순한 향기가 아니라 하나님께 상달되는 성도의 기도 간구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향처럼 하나님 앞에 올려지도록 천사가 직접 그것을 맡아서 금향로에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기도가 하늘의 문을 움직이는 첫 번째 출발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라고 하는데요. 이처럼, 어, 기도는 하늘에서 어, 보이지 않는 향연, 어떤 연기와 같은 작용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도는 연기처럼 하나님께 올라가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정확하게 도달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영적인 실제입니다. 기도가 하늘에 차오를 때 하나님의 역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 성도의 기도가 뭐 하나님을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신, 이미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공의가 실행될 수 있도록 때가 충만하게 하는 과정이 바로 기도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어떤 공의와 정의의 일들이 이미 계획이 되어 있는데 성도의 기도가 그것을 충만하게 만들고 때가 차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이 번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천사가 향로에 담긴 불을 땅에 쏟은 후 어떤 일들이 이어집니까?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아멘. 천사가 그 향로를 아까 이제 어, 하나님께 담아 올렸던 그 제단에 그 향로를 제단의 불로 다시 채웁니다. 그리고 그것을 땅에 쏟아 놓습니다. 그러자 즉시 우레, 음성, 번개와 지진이 일어나며 하늘과 땅이 흔들립니다. 어, 여러분 방금 나열하였던 우레, 음성, 번개, 지진, 그리고 하늘과 땅이 진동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개입하실 때, 혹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실 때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 향로에 담긴 제단의 불이 땅에 이제 쏟아질 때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가 이 땅 가운데 온전하게 임하게 되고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을 한 가지 보게 되는데요. 기도가 올라가면 하나님의 공의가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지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미 예비되고 준비된 공의를 이 땅에 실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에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천사는 왜 금향로에 성도의 기도를 담아 하나님께 올린 후에 심판이 임하게 합니까? 이는 성도의 기도가 심판의 때를 채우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지는 향처럼 하나님 보좌 앞에 쌓이게 됩니다. 순교자들이 언제까지 우리의 피를 갚지 아니, 않으시려 하나이까? 라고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가 충만하게 차오르는 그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기도가 찰 때 하나님은 공의를 드러내시고 심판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심판은 임의적 행동이 아니라 성도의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금향로에 담긴 향이 올라간 후 그 향로에 다시 제단의 불이 채워지고 땅에 쏟아집니다. 이 장면은 심판이 어떤 하나님의 독단적 결, 결정이 아니라 이미 예비되어 있는 이 심판이 어, 기도가 충만해졌을 때 그 기도의 응답으로 이 땅에 쏟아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도구가 됩니다. 기도는 단순한 어떤 소망을 아뢰고 간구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일입니다. 성도의 기도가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그 뜻, 하늘의 일을 통하여서 땅의 악을 바로 잡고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펼치십니다. 그 과정 가운데 공의로운 심판이 함께 나타나는 것입니다. 심판은 회개를 거부한 세상에 주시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나팔재앙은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어, 이 땅을, 이 자연 전체를 뒤흔드는 강력한 경고인데요. 회개를 외면하는 세상을 향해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경고의 나팔을 울리시는 것입니다. 기도가 올라갈 때 하나님은 경고의 사인을 보내시고 그 경고는 마지막으로 회개를 촉구하는 은혜에 어, 너희들이 이제라도 돌아와라. 이제 마지막이다. 정말 이때라도 돌아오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마지막 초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러 가지를 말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기도가 하늘에 올라가게 되고 하나님은 이에 응답하셔서 이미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하나님의 일을 이 땅 가운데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기도가 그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금향로에 담겨서 하늘에 올라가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기도가 욕심과 탐욕이 가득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전달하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교회 리모델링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데요. 교회 리모델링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되고 어, 이 공간에서 또 새롭게 우리들이 잘 적응하여서 주님의 일들을 더 깊이 감당하고 귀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리모델링 마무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제자 훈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자 훈련도 또한 마지막으로 어, 막바지에 향해 있는데요. 이 제자 훈련 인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체력을 더해 주시고 가르치실 때 성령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어, 우리 훈련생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세워져서 이 교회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주님의 귀한 제자로 일꾼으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의 기도를 그냥 흘려듣지 않으시고 땅에 쏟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하는 어, 천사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께 상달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뜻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지는 그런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정의와 공의를 이루시는 주님의 계획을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기도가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기도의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흔들리는 혼탁한 세상 속에서도 주님 저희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악을 분별하며 거룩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하신 주님의 뜻과 계획이 온전하게 전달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 기도 가운데 열심과 아버지 소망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 리모델링 지금까지 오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마지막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마지막까지 문제 생기지 않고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새로 조성된 공간에 저희들 잘 적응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서 더 많은 교제를 나누고 더 많은 은혜를 나누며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 귀한 영혼들을 우리 가운데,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으로 하나님에게로 초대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또한 막바지에 이르러 가는 제자 훈련을 위하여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제자 훈련 가운데 주님 은혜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을 지도하며 양육하며 교육하며 나아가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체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이 시간 가운데 더욱 깊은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훈련생들 한 명 한 명의 아버지 마음이 아버지 은혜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제자로서의 사명을, 교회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새벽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기도의 자리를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기도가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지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주님의 뜻을 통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귀한 도구와 수단으로 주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어, 정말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 체력과 건강을 더해 주시고 그 가정 가운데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 담임 목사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교회와 나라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지는 그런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도 가운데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제자훈련과 구역장 영성모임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는데 마지막 시간까지 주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더해주시고 지혜를 더해주셔서 교육을 받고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말씀의 은혜 안에 훈련받고 성장하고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진행되는 상도 육 구역 구역 심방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구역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하고 그 가정 각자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하나님 그 가정의 아픔과 슬픔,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들을 채워주시고 위로하는 귀한 심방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말씀을 준비하며 나아가실 때 주일 말씀, 시편 말씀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향해 올려드렸던 그 성도들의 노래와 기도와 간구가 오늘 우리 교회의 기도와 간구가 되고 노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말씀을 준비하며 나아가실 때, 또한 단에서 선포하실 때 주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일 예배 소생시키시고 라는 제목으로 선포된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영적 침체로 인해 스스로 일어설 수 없는 우리들을 선한 목자처럼 찾아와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거나 극심한 고통과 위기 속에서 마음이 무너질 때마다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모든 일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저희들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과 눈과 귀가 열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새벽 주님의 전에 나올 때 예물을 봉헌하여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오늘도 선하신 뜻을 이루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올려드린 이 기도, 그리고 이 기도의 제목과 예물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가정 가운데, 사업 가운데, 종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충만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만나게 되는 모든 어려움과 극진 검성, 근심, 걱정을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저희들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길 소망하며 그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오니 주님 저희들의 기도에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기도를 이용하시고 사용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